구글 스프레드시트 SPLIT 함수를 사용해서 텍스트를 나눌 수 있습니다. 기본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컴마, 공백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컴마랑 공백을 기준으로 이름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SPLIT 함수를 써주시고 텍스트 에이투 입력해 주시고 구분자를 컴마, 공백 이렇게 해주시고 닫아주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나눠집니다. 데이터가 바뀌어도 추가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나눈 데이터를 밑으로 정렬을 하고 싶을 때 transpose 함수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SPLIT 텍스트 입력해 주시고 구분자는 컴마 이렇게 해주면 분리가 똑같이 되는데 이거를 transpose로 감싸줍니다. TRANSPOSE 함수로 감싸주면 밑으로 정렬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홍길동 데이터가 추가가 돼도 얼마든지 정렬이 됩니다. 이번엔 여러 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합쳐져 있을 때 이름이랑 성별이랑 나눠야 된다 고 할 때 SPLIT 함수로 해주시면 됩니다. 에이투부터 A까지 범위 지정해 주시고 경계는 underbar 입력이 되는데 이제 ARRAYFORMULA 함수로 감싸주시려면 Control Shift Enter, 에이투부터 A까지 범위니까 데이터가 밑에 얼마든지 추가가 돼도 네, 입력이 잘 됐습니다. 그러면 저기 오류 값을 지워주기 위해서 ARRAYFORMULA 바로 다음에 if 함수로 감싸줄게요. 에이투부터 A까지가 비어 있으면 비워놓고 그렇지 않으면 입력해라 해주시면 이름이랑 성별이랑 잘 분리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성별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plit으로 나뉜 열이 일 열, 이 열이잖아요. 그래서 INDEX 함수를 통해서 이 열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PLIT 함수를 똑같이 해주고 underbar로 나눠주시고 Control Shift Enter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어, 두 번째 열만 필요한 거니까 이걸 SPLIT 함수를 INDEX 함수로 감싸주시면 돼요. INDEX 함수로 감싸준 다음에 INDEX 함수의 참조, 행, 열 입력하는 구간이 있는데 인덱스의 참조에는 이 SPLIT 범위가 입력된 거고 행은 비워놓으시고 두 번째 열을 이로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성별만 가져왔습니다. 이번엔 이름만 가져와 보도록 할 건데요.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가 아니고 이번에는 두 열 중에서 일 열이잖아요. 그래서 일을 입력해 주시면 이름만 가지고 왔습니다. 오류 값을 없애주기 위해서 if 함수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ARRAYFORMULA 바로 뒤에다가 if로 여시고 에이투부터 A까지가 비어있으면 비워놓고 그렇지 않으면 입력해라. 이게 데이터잖아요. 데이터가 아무리 추가가 돼도 이름이랑 성별이랑 잘 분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